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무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집에 무가 있다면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무는 430g이고 2장 반 분량이에요. 달달한 파란 부분을 사용해 주시고요. 얇게 채를 썰어주세요. 무에 소금을 좀 뿌리고 다른 재료 손질할 동안 잠시 좀 놔둘게요. 살짝 매콤한 고추 2개만 넣어줄게요. 가끔 매콤함이 하나씩 씹히면 맛이 개운하고 더 좋더라고요. 쫑쫑 썰어 놓은 고추 넣고 섞어줄게요. 무에 소금 뿌려놓은 지 5분 정도 됐는데 벌써 이렇게 수분이 나왔네요. 반죽은 따로 하지 않고 가루를 직접 섞어줄게요. 무와 잘 맞는 메밀가루를 넣어줬고요. 그리고 전분도 좀 넣어줄게요. 전분을 살짝 넣으면 뒤집을 때 흐트러지지 않아서 편하고요. 쫄깃한 맛도 있어서 좋아요. 중불에서 두껍지 않고 얇게 펴서 부쳐주세요. 타버렸네요. 요즘 제주무가 한참 맛있을 텐데요. 쉽고 간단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